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이라경 배스킨라빈스 31이 되기 전에 포르쉐 질렀습니다. 생생한 결제 현장을 함께 보시죠. 포르쉐 하나요?
홀케이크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저희 카드 꽂아주세요.
네, 일시불이요.
카드를 투입하여 주십시오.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쪽에서 드릴게요.
갑니다. 이야, 아 멋있어, 멋있어. 야, 야, 야. 중간고사가 아니라 차고사에 필요한 두 가지. 첫 번째, 술. 술은 제가 어제 먹었기 때문에 여기다 입김을. 두 번째, 돼지머리는 필수죠. 언니 돼지머리는 이라경 머리 아닌가요? 라고 댓글 달면 안 되지. 이렇게 돼지머리까지 제가 준비했습니다. 예. 나 이라경 비록 장롱 면허지만 2026년부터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부릉부릉 달려 달려. 나경이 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이렇게만 끝내고 먹방을 한다면 너무 뻔한 스토리 햄토리이기 때문에 저희 할아버지에게 당장 영상통화를 걸어서 할아버지!
뭐야?
영상통화! 손녀딸이 벤츠를 뽑았어.
며칠?
네, 벤츠 차. 손녀딸이 차를 뽑았어. 차 뽑았어.
야, 얼마 줬어?
10억. 이 여러분, 포르쉐 일시불로 뽑았어요. 달려 달려. 아 멋있어 멋있어. 포르쉐 오너 이라경 맛있다 맛있다. 포르쉐 별거 없네요. 아 10억만 빌려줘. 포르쉐 진짜 타고 싶어. 내년에는 내가 할아버지 포르쉐 태워줄게. 아 10억만 줘.
좋아, 좋아, 진짜 좋아. 아니, 그런 차 내가 처음 봤다.
그치 할아버지, 이게
또 뽑았구나. 또 뽑기 뽑았어.
<laughs> 인형 뽑기로 뽑은 게 아니야 이거.
뭐야? 어? 이야, 어? 아, 그 차가 아니네. 10억짜리야.
58,000원.
10억짜리가 아니고.
아니지, 이게 어떻게 10억이야 할아버지. 할아버지랑 있으면 같이 먹방 하는데 할아버지가 없어서 나 혼자 먹을게.
어, 혼자 먹어.
알았어, 안녕.
어, 안녕.
안녕. 포르쉐 먹방 ASMR. 여러분, 포르쉐 일시불로 뽑았어요. 달려 달려. 아 멋있어 멋있어. 포르쉐 오너, 포르쉐 오너, 오너, 오너라 오너라 아주 오너. 라경이 차입니다. 너무 아까운데 이거. 잠깐만, 이게 와 진짜 너무 단단한데? 수리비 엄청 나와 이거. 잘해 엄마. 잘해 잘해 엄마. 인정사정 그렇게 하지 마. 엄마 이거 포르쉐. 엄마 바퀴 하나 없어질 것 같아. 바퀴, 엄마 바퀴 떨어졌잖아. 한 바퀴 샀다, 한 바퀴, 한 바퀴. 바퀴 두 개 다 떨어졌다 이거.
포르쉐 지금 충돌사고 일어났습니다. 지금 사자마자 지금 몇 시간 만에 포르쉐 맛나. 우리 할아버지가 이거 보면 되게 드시고 싶어 할 텐데. 포르쉐 바퀴. 수리비가 어마어마하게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차를 하나 새로 사는 게 낫겠죠? 떠져요, 떠져요, 바퀴가 떨어졌어요. 내돈내산이고 맛은 특별하지 않아요. 전혀 포르쉐 맛이 나지 않고 진한 티라미수 초코케이크 맛입니다. 여러분들은 돈 아끼시고 이 영상을 보신 분들 모두 포르쉐 오너가 되거라. 치우겠습니다. 주차장에 보관해 그러면. <laughs> 주차장에. <laughs> 진짜 주차장에 한번 가볼까 엄마? 이거 들고? 어때?